사대강 사업 이십이 조 모두 박근혜 후보와 새누리당이 법안 날치기하고 또 예산안 날치기 통과해서 다 할 수 있게 해준 거 아닙니까? 새누리당 정권 이명박 대통령이 바깥 주인이었다면 박근혜 후보는 새누리당을 이끌어온 안주인 맞습니까? 여의도 대통령이라고 불렀죠? 그런데 책임지기는 고사하고 오 년 더 하겠다고 합니다. 용납할 수 있겠습니까? 우리 성남 시민들께서 박근혜 후보가 되는 것이 정권교체 맞습니까? 이명박 대통령의 재집권, 이명박 정부의 휴전 후 맞습니까? 박근혜 후보가 되면 정권 교대, 저 문재인이 돼야 정권 교체 맞습니까? 가짜 정권 교체 말고 진짜 정권 교체 우리 성남 시민들께서 해주시겠습니까? 성남시민 여러분, 그리고 또 중앙시장 상인 여러분, 전통시장 골목 상권 살리려면 대형마트 영업 규제하지 않습니까? 그런데 그렇게 하자는 유통산업발전법 누가 반대했습니까? 그런데 티비 토론 보니까 박근혜 후보 본인도 반대하고 있죠? 그러면서 민생 말하고 또 경제민주화한다. 그 믿을 수 있겠습니까? 얼마 전에 저와 박근혜 후보가 골목 상권 살리기 전국대회에 함께 참석을 했었는데요. 그 자리에서 박근혜 후보도 대형마트 영업